지금 산 꼭대기입니다. 산 꼭대기에 지금 고속도로를 놓고 있는데 지금 교각 작업하고, 이야, 이 밑에 어마어마한 낭떠러지입니다. 이렇게 고생하시는 분이 있으니까 이게 고속도로가 만들어지고 사람들이 빨리빨리 다닐 수 있는 거지. 네, 꼭대기까지 차가 올라와 있습니다. 하면 작업하시려고 라이카 달았습니다. 지금 브레이커 빼고 버켓으로 교환해서 지금 살펴보겠습니다. 야, 텐장비에서 브레이커도 굉장히 크네요. 이게 지금 브레이커 중에서 제일 큰 거예요?
예, 이게 최신형이에요.
예. 뭐야? MB700.
미라클.
아, 미라클 거예요?
미라클 것도 있고, 영어 것도 있고.
예. 이야, 이거 굉장히 크네. 맨날 이렇게 산속에 들어와서 작업하시는 거예요?
여기가 산속이에요?
여기 산속이잖아요. <laughs> 이거 산이잖아요. 아주 산신령이 금방 되겠어요. 수년을 맨날 산에 있으니까.